시월 오일 새벽 예배 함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아들이 어찌 아버지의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는도다. 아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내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였으면 그는 반드시 살려니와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으리라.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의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 아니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제가 어렸을 때 즐겨 불렀던 동요 중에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이라고 하는 동요가 있었습니다. 가사는 이렇습니다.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이런 동요가 있었다는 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텔레비전에 나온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말도 이제 옛말이 된 것 같습니다.
요즘 시대는 일 인 방송 시대라고 하여서 스마트폰만 있으면 아주 쉽게 자신의 모습을 촬영해서 여러 매체에 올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편리한 시대가 되다 보니 우리에게 많은 이로운 점을 준 것이 사실이죠. 그렇지만 그 이로운 점에 반하여서 많은 안 좋은 그런 피해를 준 것도 사실입니다. 그 피해 중에 대표적으로 가짜뉴스를 들을 수가 있겠죠. 사실에 근거하지 않고 자신의 의견과 감정에 치우쳐진 그런 주장으로 인해서, 그 가짜뉴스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판단에 빠지고 또 이 잘못된 판단으로 인한 잘못된 행동을 함으로 세상에 많은 피해를 끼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은 지금 가짜뉴스에 속으셨다 라고 말하며 원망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실 그대로 판단하지 않은 채 잘못된 정보를 갖고 판단하셔서 우리, 우리가 받지 않아도 되는 심판과 징계를 우리에게 내리셨다 라며 하나님께 원망 섞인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가짜 뉴스에 속으셔서 그저 감정에 치우쳐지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못된 판단을 내리셔서 잘못 이끄셨을까요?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함께 찾아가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어떻게 이끌고 계신지에 대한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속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설고 말설은 타국의 노예로 끌려와 눈을 뜨면 눈을 감을 때까지 고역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유를 빼앗긴 채 자신들의 원망이 되는 나라를 위해서 그들은 구슬땀을 종일 흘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런데 그들을 더욱더 고통스럽게 했던 것은 그들이 마지막까지 놓지 않고 있었던 소망이 조금씩 사라져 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아무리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봐도 객관적으로 살펴보아도 이스라엘 나라가 다시 회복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저 바벨론이라고 하는 저 강대국 앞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상대하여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조짐이 조금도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그래도 힘든 이 고역이 소망을 잃어버림으로 더욱 힘겹고 고통스러운 고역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통스러운 이 마음과 이 육신은 하나님께 나아가 원망으로 바뀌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입술에는 늘 오르락 내리락 했던 속담이 하나 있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아멘. 지금 자신들의 이가 시린데 그 이가 시린 이유는 자신들이 신 포도, 포도를 먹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들의 부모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자신들의 이가 시다는 것입니다. 즉 자신들이 지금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 그 징계는 자신들이 저지른 죄로 인해서 받는 징계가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부모가, 나아가 자신들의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저지른 그 죄로 인해서 그들이 부당한 징계를 지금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 잘못도 없는 무죄한 자신들을 고통에 빠뜨린, 하루 종일 고역에 시달리게 만든 하나님을 향해 이를 바득바득 갈며 원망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의 그 원망을 들으시고 에스겔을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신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은 사실 있는 그대로 명확하게 판단을 내리셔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자에게는 죄에 합당한 징계를, 하나님 앞에 공의로운 삶을 산 자에게는 그에 합당한 축복을 내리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너희들이 당하고 있는 그 고난, 너희들이 당하고 있는 그 고통, 괴로움, 고단함, 한숨, 이 모든 것들은 너희들의 부모가, 너희들의 조상들이 저지른 그 죄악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라 너희들이 내 앞에서 저지른 그 끔찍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받고 있는 징계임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 말씀에 담겨있는 진짜 마음은 돌아오라는 거예요.
내가 공의로운 하나님으로서 너희들이 다시 그 공의의 길을 걷게 된다면 그에 합당한 내가 축복을 내려주겠다. 그러니 너희들의 삶을 돌아보고 그 죄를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자신들의 책임이 아님을 고백하며 책임 전가하는 모습, 끝까지 하나님의 부당함을 고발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책임 전가 그리고 원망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깊숙이 자리 잡은 죄의 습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죄의 습성의 근본을 찾아가 보면 태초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이후 아담과 하와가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겠다 하여 반역하여 죄를 저질렀을 때 그들은 어떤 모습이 하나님께 보여졌습니까? 하와는 어떻습니까? 자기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뱀이 나에게 유혹했고 나를 꾀었기 때문에 내가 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것은 하나님께로 원망 섞인 목소리로 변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괜히 하나님께서 이 뱀을 창조하셔서 내가 죄를 짓게 만들었습니다. 아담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한 지적을 하셨을 때 이 죄는 내가 잘못해서 저지른 것이 아니라 하와가 나를 유혹했기 때문에, 하와가 나에게 건넸기 때문에 내가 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내 책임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것은 하나님께 원망 섞인 목소리로 변하게 됩니다. 괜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와를 보내주셔서 내가 죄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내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 잘못입니다. 라고 하는 그 모습이 보여지게 되죠. 그리고 이 죄의 습성은 아주 꺼지지 않는 불씨가 되어서 오늘날까지 우리의 심령 안에 죄성으로 자리 잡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우리의 삶에서 이런 모습을 보일 때가 많이 있죠. 이것은 내 잘못이 아니다. 이것은 너의 잘못이다. 너 때문이다. 이것은 내 남편 때문이다. 이것은 내 아내 때문이다. 이것은 내 부모 때문이다. 이것은 다 내 자식 때문이다. 라고 책임 전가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 책임 전가는 더 나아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대체 저한테 왜 이러십니까?
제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질렀다고 제가 이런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을 겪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원망스럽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괜찮은데 왜 굳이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잘 믿고 잘 따르는 사람일지라도 그 인생은 고통과 역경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런 고통과 역경과 어려움 앞에 그리스도인이 진정으로 보여야 할 모습은 책임 전가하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잠잠히 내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를 저지르진 않았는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그 길을 내가 지금 걷고 있진 않는지 내 삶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제한된 지혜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이끌고 인도하시는 그 높고 깊으신 그 뜻을 우리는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은 분명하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때문에 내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 고통을 허락하셨다면, 이 고난을 허락하셨다면 우리는 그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잠잠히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삶 가운데 죄악이 발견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떠난 삶을 살았다면 그것을 반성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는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내가 죄를 지을 때마다 그 죄에 합당한 징계를 때때마다 내리는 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무궁한 사랑을 받아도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나를 인생 가운데 인도하시고 이끄실 때때마다 어떤 마음으로 이끄신다는 거예요?
바로 부모의 마음으로 내 인생을 지금도 여전히 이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고 내 삶 가운데 고난이 찾아오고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그렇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입니까? 하나님의 채찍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통을 주기 즐겨 하시기 때문에 허락하시는 고난입니까? 아니죠. 나를 무궁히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더욱더 이 땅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더욱더, 더욱더 축복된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훈계하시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를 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걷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만약에 한 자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자녀가 계속해서 죄악된 길을 걸어가요. 계속해서 타락된 길을 걸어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모가 지켜만 보고 있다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모가 그것을 모른 채 하고 있다면 그 부모가 좋은 부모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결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내 삶 가운데 고통을 허락하신다는 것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 땅에서 진짜 행복한 삶을 살길 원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사랑을 담아서 준엄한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서 매를 드시는 것임을, 훈계하는 것임을 우리는 믿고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삶 가운데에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오고 아픔이 찾아오고 상실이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온다면 우리는 잠잠히 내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삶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려놓고 점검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삶을 살고 있진 않았는지, 내 삶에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그런 죄를 품으며 살진 않았는지, 내가 지금 하나님의 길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죄악의 길에, 음란의 길에, 원망과 미움과 시기의 길에 서 있진 않았는지 내 삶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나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의 그 은혜를 힘입어서 다시 죄사함 받아 새로운 하나님의 깨끗한 성결한 자녀로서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학기 때 배웠던 과목들 중에서 변증학이라고 하는 과목이 있었습니다. 이 변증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많은 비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있으면 그에 대해서 올바르게 바로잡아 줄 수 있는 학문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을 올바로 소개하고 그들의 생각을 바로잡아 줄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이 과목을 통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과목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다면 세상의 많은 비그리스도인들이 지금 하나님에 대한 정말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은 하나님을 마치 폭군과 같이 생각하는 경향이 아주 짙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징계하기 원하시고 심판하기 원하시고 많은 인생들에게 고난과 역경을 주기 원하시고 그리고 이 세상을 미워하고 생명을 경시하고 죽이기를 즐겨하는 폭군, 아주 악당과 같이 그들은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만 보아도 이 생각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악인이 죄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은 채 죽는 것을 조금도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이래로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마음은 폭군이 아니라 사랑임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이 되는 것을 선택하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해 주신 그대로 공의로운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무궁히 사랑하셔서 가죽옷을 친히 만드셔서 입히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두면 세상은 끝까지 죄악된 길을 걸어가고 죄가 만연한 그런 세상이 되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시고 두고 보실 수 없어서 창조하신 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신 이 모든 창조물을 끊임없이 흘러내리는 폭포수와 같은 그 눈물로 말미암아 세상을 심판하시게 되었죠. 그리고 그 이후 남아있는 인류에게 하나님은 마음껏 그들에게 번성의 축복을 허락하시는 모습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한참 떠나 우상을 향해 살아가는 인간을 사랑하셔서 한 인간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믿음의 민족을 만드시고 그들이 끝까지 하나님께 죄악된 길을 걸어갈지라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자신의 종을 보내심으로 가르치시고 인도하는 모습이 성경에 나오죠. 그리고 하나님을 잊은 채 세상의 우상을 쫓고 세상의 가치를 쫓고 죄악을 사랑하며 계속해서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인류를 보지 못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마음과 모든 그 고통과 어려움을 몸소 체험하시기 위해 하늘 왕좌를 버리시고 우리와 똑같은 손과 발과 눈과 코와 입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살리시기 위해 태초부터 선택하셔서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나를 위해 나의 죄악을 대신 짊어지시고 내가 죽어야 하는 그 십자가의 그 형벌을 받아 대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나에게 천국 소망을 주신 분이, 생명까지 아낌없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있다면 세상이 말하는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인식, 그 판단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진정으로 세상에 보여주시는 진짜 마음은 죄인들이 하나님 품 안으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버선발로 돌아올 길을 바라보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크게 세 가지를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내 삶을 날마다 점검하여서 죄가 발견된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그 길을 걷고 있었다면 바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죄 용서함 받아 다시 성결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도 자신이 걷고 있는 그 길이 죄악된 길인지도 모른 채 멸망의 길로 나아가고 있는 저 불쌍한 영혼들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의 길을, 그 구원의 길을 그들에게 전해 알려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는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모습이 무엇인지 복음을 그들의 눈으로 똑똑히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똑바로 살지 않은 이 신앙생활로 인해서, 내가 두 얼굴로 가증스러운 믿음 생활을 한 것으로 인해서 내 자녀가 끝내는 주를 믿지 않고 나아갔다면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내 부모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내 이가 십니다. 내 부모가 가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나에게 보여주었으므로 내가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 현장에서 과연 하나님께 고개를 들 수 있을까요? 그러므로 우리 삶 속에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복음을 눈에, 눈으로 보여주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함 없는 이라고 하는 찬양이 떠오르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무궁한 사랑을 노래하고 있죠. 가사는 이렇습니다. 끊임없이 내 연약함 나를 둘러싸고 깊고 어두운 외로움에 나 신음할 때 주의 사랑 숨어있는 나를 찾아내시고 따스한 손으로 끌어안아 주시네. 다함없는 주의 사랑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네. 나를 향하신 우리의 참 부모님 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은 한계가 없으신 다함없는 사랑입니다. 내가 주 앞에 죄를 저질러서 그 죄악의 어둠에 갇혀서 주님을 잊어버린 채 그 암흑 속에 고통스러워할 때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나를 찾아내셔서 그 따스한 손길을 내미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그 다함 없는 따스한 손길이 우리에게 따끔한 훈계가 되어서 따끔한 매가 되어서 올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 매로 인해, 훈계로 인해 고통과 역경과 어려움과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성경으로 다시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책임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다시 찾아내셔서 광명의 길로, 구원의 길로 돌이키게 하시는 나의 아버지의 그 사랑의 손길임을, 엄하시지만 사랑이 가득 담겨 있는 다함없는 사랑의 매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면서 내 삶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 굳건히 믿고 신뢰합시다.
나를 위해 다함없는 사랑을 주시기 위해 생명마저 아낌없이 주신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굳건히 신뢰하면서 어떠한 순간 속이라도 하나님 신뢰하고 주님 사랑 의지하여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정의의 길을, 공의의 길을 살아가는, 그래야 세상에 복음을 눈에 보여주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진짜 그 크신 사랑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준엄하신 훈계와 매가 있을지라도 그것을 사랑으로 받아들여 어떠한 환경에 있을지라도 주님만을 신뢰하며 주님 손 꼭 붙잡으며 주님 사랑 의지하며 주께서 가장 원하시는 그 인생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주님께서 건강으로 평안함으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 간절히 간절히 믿사옵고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